안녕하세요. 좋은 집 좋은 땅 터 찾아다니는 채널 터를 찾는사람들 Tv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제천에서 울창한 자연림 속에 폭포수가 흐르는 농막이 있는 토지 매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은 군유지로 이루어져 있어서 울창한 자연림 상태라서 정말 환경이 좋습니다. 다만 고압 송전선로가 인근에 지나간다는 점은 꼭 참고하시고요. 인근에 민가도 없어서 휴양을 목적으로 하실 분이나 자연인 생활 또는 신앙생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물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고속도로 아이씨는 약 구 킬로미터 정도 돼요. 차량 이동 한 십오 분 정도면 넉넉히 다다를 수 있겠죠. 읍 소재지는 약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내비 거리니까요. 직선 거리는 더 가깝겠지요. 자, 종합병원은 약 십삼 킬로미터 정도, 차량 이동 한 이십 분 정도, 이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다다를 수 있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서울 기점 동서울 톨게이트에서는 차량 이동하시면 한 한 시간 삼십 분이면 넉넉히 올 수 있어요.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전체적인 모습, 또 농막과 폭포수까지 가까이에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구 쪽 모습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입구 쪽의 모습입니다. 자, 입구에는 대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진입하는 진입로는, 어, 하천 부지로, 어, 사용 허가를 받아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아주 깊은 산중에 울창한 숲속에 터잡고 있는 계곡이 흐르고 폭포수가 흐르는 농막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휴양을 목적으로 하실 분, 또 신앙생활에 관심이 있어서 좋은 터를 찾으시는 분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자연인처럼 생활해 보실 분들도 관심 가지면 좋을 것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해보게 됩니다. 농막이 있고 비닐하우스가 있고 차량 접근이 가능한 농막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숲이 워낙 좋아서 아, 이곳은 약간, 아, 주변지보다는 하절기에 기온이 떨어집니다. 한 이 도 정도는, 아, 좀 기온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한 곳입니다. 자, 폭포 쪽으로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 폭포는 군유지 토지 내에 있는 폭포인데요. 사계절 어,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낙수되고 있죠. 하절기에는 수량이 많아서 정말 보기가 좋더군요. 지금은 어, 갈수기 수질인데, 아, 수량인데 그래도 꽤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폭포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보았으니까요. 제가 좀 더 가까이에서 현장 영상을 담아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쪽으로 가서 영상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죠. 앞쪽에 대문을 이렇게 설치해서 외부인 출입을 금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 진입하는 진입로는 아, 대형차도 진입할 수 있는데 하천부지예요. 자, 부지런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석축을 쌓은 모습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정원석으로 정원 쌓기를 해서 그 위에 농막을 지은 것 같죠. 자, 우측편 계곡이 좋습니다. 물 흐르는 소리 아주 경쾌하죠. 수량이 괜찮습니다. 수량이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제가 올라온 입구 쪽의 모습입니다. 아주 굵은 정원석을 이용해서 석축을 쌓았어요. 아, 느티나무 참 좋습니다. 느티나무 그늘 아래 의자를 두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네요. 자, 야외 수도 시설도 갖추어져 있네요. 여기 어, 생활용수는 자연수입니다. 그냥 샘이죠, 샘. 주변에 나는 샘물을 이용해서 자연수로 활용하고요. 자, 화이트톤의 농막이 있죠. 앞쪽에 데크도 넉넉히 깔려 있고 비맞이 차양까지 설치되어 있는 그런 상태네요. 자, 옆쪽에는 또 비닐하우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항아리까지 가지런히 놓여 있네요. 자, 여기서 참고하고 가실게, 제가 아까 여기 생활용수는 자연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인분께서 그 무더운 여름에 피티병에 자연수를 담아서 굉장히 오랫동안 방치를 해도 청태가 끼지 않는답니다. 그만큼 수질이 좋다고 입이 마르도록 자랑을 많이 했고요. 또 주변 토지에는 더덕과 도라지 등 약초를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 하우스 구조물과 농막 구조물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죠. 하우스 구조물에는 농자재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자, 농막 한번 살펴볼게요. 농막은 화이트 톤으로 출입문 쪽 먼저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출입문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출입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이렇게 주방시설까지 잘 갖추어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대 상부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하부장, 상부장 수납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네요. 아, 창이 이면에 있어서 굉장히 밝고 실내가 아주 깨끗합니다. 신축주택 같은 느낌이 드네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욕실까지 갖추고 있어요. 주인분께서 이 욕실 정화조는 허가를 받아서 설치를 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죠? 순간 온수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운 물도 쓰시는데 불편함이 없다고 합니다. 정말 깔끔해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쪽 위쪽에 폭포 쪽으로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할게요. 폭포 쪽 가서 영상 담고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느티나무 그늘이 정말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숲이 아주 울창해서 여름철 피서지로는 뭐 이보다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늘 밑에서 독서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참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아, 주변보다는 기온이 조금 낮죠. 통상 한 이 도 정도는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름철 아, 추울 정도로 시원하다고 주인분께서 말씀을 많이 했다는 점 참고하세요. 자, 좋습니다. 폭포수가 아주 힘차게 쏟아지고 있는데요. 어, 갈수기라서 수량은 많이 줄었지만 끊임없이 사계절 수량이 좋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 폭포수가 흐르는 농막 있는 토지 매물 함께 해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전화 주시고요. 어, 답사 하루 전날 전화 주세요. 그리고 통화가 안 되면 문자 남기시면 곧장 전화 드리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른 곳에서 좋은 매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영상 끝날 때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고 답사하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